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처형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던 사람들의 운명에 대해 궁금한 적이 있나요? 인류의 구세주의 고난과 죽음에 직간접적으로 협력한 사람들입니다. 이 질문은 우리 행동의 영향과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방식으로 드러나는 신의 정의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하는 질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비극적인 죽음을 통해 신의 정의가 어떻게 놀랍고 어떤 상황에서는 끔찍한 방식으로 표현되었는지를 살펴볼 것입니다. 예수의 죽음은 역사의 흐름을 바꾼 사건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희생과 그가 인류에게 가져다 준 구속에 초점을 맞출 때 이 어두운 사건에 직접적으로 연루된 사람들의 운명도 고려해야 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행동이 가져온 영향에서 자유로울 수 없었으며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정의와 회개, 그리고 특정 상황에서는 구원의 기회에 대한 귀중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예수님을 사형에 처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한 로마의 유대 통치자 본디오 빌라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빌라도는 복음서에서 예수의 무죄를 인정하면서도 민중 봉기를 막으려는 대중의 압력에 굴복한 인물로 묘사되는 복잡한 인물입니다. 빌라도는 나는 그에게서 죄가 보이지 않는다. 요한복음 19:4 라는 유명한 말에서 알 수 있듯이 예수가 사형에 해당하는 범죄를 저지르지 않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빌라도는 자신의 양심을 따르는 대신 상징적으로 손을 씻으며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는 군중의 뜻에 복종했습니다. 십자가 처형 이후 빌라도의 행적은 수수께끼와 추측에 쌓여 있습니다. 유대 역사가 플라비우스 요세푸스에 따르면 빌라도는 극도의 잔인함과 잘못된 관리로 비난을 받아 로마로 소환되었습니다. 가톨릭 역사학의 선구자 중 한 명인 가이사랴의 유세비우스는 빌라도는 곤경에 처했고 결국 황제 칼리굴라의 명령에 따라 자살했다고 말합니다. 그의 시신은 티베르 강에 버려졌다고 하는데 이는 메시아를 정죄하는 데 가담한 사람으로서는 부적절한 결과였습니다. 빌라도 이야기는 신의 정의는 느릴지 모르지만 잘못을 저지른 자에게는 반드시 따라잡는다는 사실을 일깨워줍니다. 은 30냥을 받고 예수를 배신한 가룟 유다 역시 십자가 처형 드라마의 중요한 인물입니다. 유다는 성경 이야기에서 가장 비극적인 인물 중 한 명입니다. 그는 예수의 12제자 중 한 명으로 선택되었지만 야망과 속임수로 인해 스승을 배신하게 됩니다. 자신의 행동의 심각성을 깨달은 유다는 회개에 사로잡혔습니다. 마태복음에 따르면 그는 은 30개를 종교 지도자들에게 돌려주려고 했지만 거절당했습니다.
절망과 죄책감을 견디지 못한 유다는 자살을 택했고 비극적인 방법으로 자신의 운명을 마감했습니다. 사도행전 1장 18절은 유다의 시신이 절벽에서 떨어져 끔찍한 죽음을 맞이한 과정을 상세히 묘사하고 있습니다. 유다 이야기는 죄의 결과와 진정한 회개의 관련성에 대한 경고의 역할을 합니다. 대제사장 가야바는 예수를 체포하고 정죄하려는 계획을 주도하며 십자가 처형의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가야바는 유대 율법을 위반하여 밤에 진행된 예수님에 대한 불법 재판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가야바는 자신의 지위와 기존 종교 질서의 안정을 위태롭게 하는 예수의 메시지를 침묵시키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해 죽는 것이 온 민족이 멸망하는 것보다 낫다고 선언했습니다. 요한복음 11만 5디. 가야바는 장인 안나스의 도움을 받아 예수의 재판을 진행했고 예수가 빌라도에게 끌려가 십자가에 못 박히도록 했습니다. 성경에는 가야바의 죽음에 대해 명시적으로 언급되어 있지 않지만 역사적 증거와 전통에 따르면 그는 예수의 십자가 처형 직후 그의 직위에서 해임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가야바가 무고한 사람을 정죄하는 데 기여한 것에 대해 후회와 고통 속에서 말년을 보냈다는 증거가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권력과 지위가 어떻게 영적 실명과 진리 거부를 초래할 수 있는지, 그리고 특권적 위치에 있는 개인도 신의 심판에서 자유롭지 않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예수의 십자가 처형을 감독한 로마 백부장에 대해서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복음서에는 언급되지 않았지만 이 백부장은 그리스도의 죽음에 직접적으로 관여한 인물입니다. 그러나 예수의 죽음 이후 이 사람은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막 15, 15 라는 그의 인상적인 발언이 기억에 남습니다. 로마 제국의 억압기관의 일원이 한 이 인정은 예수의 십자가 처형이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에게 미친 영향을 강조합니다. 일반적으로 외경에서 카시우스 또는 롱기누스로 알려진 이 백부장은 골고다의 사건을 목격한 후 큰 변화를 겪은 것으로 여겨집니다. 기독교 전통에 따르면 그는 회심한 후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고 결국 신앙을 위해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롱기누스라고도 알려진 카시우스의 이야기는 예수의 십자가 처형에 직접 관여한 사람들도 회개와 믿음을 통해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갈릴리의 통치자였던 헤롯 안티파스는 예수를 조롱하고 형을 선고하지 않고 빌라도에게 돌려보냄으로써 예수를 정죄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헤롯은 용감하고 권력자를 기쁘게 하려는 욕망으로 유명합니다.
헤롯은 세례 요한의 참수를 명령한 장본인으로 그의 잔인함과 원칙이 없음을 보여주는 행동이었죠. 예수의 십자가 처형 이후에도 헤롯은 여전히 권력을 쥐고 있었지만 그의 존재는 불안정과 공포로 특징지어졌습니다. 그는 갈릴래아로 추방되어 고통스러운 말년을 보냈는데 진실과 공정성보다 권력과 안락함을 선호했던 헤롯의 최후가 적절하게 그려집니다. 이 시나리오의 또 다른 중요한 인물은 십자가 처형 당시 로마를 통치하고 있던 티베리우스 황제입니다. 티베리우스는 예수의 처형에 직접 관여하지는 않았지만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에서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관리 덕분이었습니다. 티베리우스는 로마에서 가장 비밀스럽고 미스터리한 군주 중 한 명으로 간접적으로 그리고 종종 무관심하게 통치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티베리우스의 뒤를 이어 황제가 된 조카 칼리굴라에게 독살당해 질식사하는 잔인하고 기만적인 죽음의 희생자이기도 했습니다. 티베리우스의 죽음은 그리스도의 십자가 처형을 목격한 제국의 폭력과 불안정성을 강조합니다. 그러나 십자가 처형에 참여한 모든 사람이 비극적이거나 구원을 받지 못한 최후를 맞이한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과 가장 밀접하게 연결된 사도 중 한 명인 베드로는 구속과 변화의 모델을 보여줍니다. 베드로는 재판 중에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지만 부활 후 깊이 회개하고 그리스도의 회복을 받았습니다. 베드로는 남은 생애를 복음을 전하고 초기 교회를 이끄는 데 보냈습니다. 그는 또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음을 경험했지만 스승과 같은 방식으로 죽는 것은 합당하지 않다고 생각하여 스스로 십자가에 못 박히기를 요청했습니다. 베드로의 여정은 결정적인 순간에 실수를 저지른 사람들에게도 새로운 기회를 주는 하느님의 용서와 자비를 강력하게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라고 외치며 예수님 대신 불량배인 바라바를 선택했던 군중을 고려해야 합니다. 성경에는 이들의 구체적인 운명에 대해서는 언급되어 있지 않지만 요나단의 멸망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큰 고통과 죽음을 초래한 서기 70년 예루살렘의 멸망은 많은 학자들이 신의 정의의 표현으로 간주합니다. 메시아를 거부하기로 한 결정은 이스라엘에 큰 영향을 미쳤고 우리의 결정이 어떤 결과를 초래할지에 대한 경고의 역할을 했습니다. 빌라도에서 유다, 헤롯에서 베드로에 이르는 이 이야기는 인간의 행동이 미치는 영향은 피할 수 없음을 보여줍니다. 하느님의 정의는 냉혹하지만 마음으로부터 회개하는 사람들에 대한 연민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복음은 모든 사람이 죄를 짓고 신성한 영광을 박탈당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과 불멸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있음을 상기시켜 줍니다. 이러한 사람들의 궤적을 숙고할 때 우리는 죄의 중대함과 신의 정의의 실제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또한 가장 어두운 행위를 저지른 사람들조차도 신의 동정심의 깊이와 구원의 가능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각 인물들의 궤적은 우리에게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을 기리는 방식으로 살도록 촉구하는 경고와 가르침으로 작용합니다. 우리보다 먼저 간 이들의 실패를 통해 배우고 구세주와 더 깊고 진실한 유대를 쌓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동정심을 구하도록 부름받았습니다. 신성한 용서를 구하고 그분의 은혜를 전하는 삶을 살며 이 세상에 그분의 사랑을 전파하도록 부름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모델은 우리가 정의를 추구하고 연민에 감사하며 하나님과 겸손하게 동행하도록 동기를 부여해야 합니다. 이 콘텐츠가 여러분에게 감동을 주었다면 제 채널을 구독하고 다른 사람들과 이 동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우리는 함께 성경의 진리를 지속적으로 탐구하고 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헌신의 삶을 살도록 동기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의 증인이 될 수 있으며 우리의 삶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표현하신 무조건적인 사랑을 반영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보호하시고 축복하시길 바랍니다.